어우, 스트레스요. 야, 저기 적 있다.
죽여.
어디 있는데?
아예 적인데?
글로 갈게.
몰라, 일단 한 마리 잡고 도망치고.
일단
대상과의 사이에 장애물이
아, 진짜 짜증나, 이거, 씨발.
잡자 이거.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걔 같은 딱대. F 눌러놓기. 나 또, 아, 또 있네, 이거.
이거 다 깨면 너도 36 되는 거 아니냐?
어, 나 조금 안 될 것 같아. 안 되면 어떡하냐, 근데?
사냥 좀 해야지.
특정 효과가
아하하, 이 새끼 못 끌고 오는 거 뭐냐고.
아, 안 됐어.
특정 효과가 걸린 상태에서는 사용 불가능합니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특정 효과가 걸려 있습니다.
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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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요. 조금 안 된다. 야, 2000 안 되는데?
그러면은 한번 몰이하면 되겠는데? 몰아봐.
안 됐다.
요건 아니고.
요거, 요거, 요거.
요.
뭐야, 이거. 무조건 이런 거였어.
훈련장. 가서 하는 거냐 이거?
어.
존나 귀찮네. 어디 가야 훈련장이 있어? 훈련장 어디 가면 있어? 대거점 저기 가면 있나?
맵, 아니, 맵 아래.
어디?
맵 아래.
명예의 전당.
<laughs> 그냥 평타만 쳐서 잡는 수준인데 이거.
훈련장. <laughs> 이유를 레게노네? <laughs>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그건 맞긴 해.
여기면서 안
야, 하얀꽃, 하얀꽃. 나티나 여기 빨리. 나 있는데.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지갑이 뭐야? 보라색.
나틴 튕겼나? 아, 나틴이 없네.
아, 미스틱 근데 평타가 좀.
그러니까 평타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이 길게 누르고 있어야 되는 게 좀 그냥 짤짤이로 팡팡 하는 게 좋은 게.
오 씨발.
화분이 어디 갔어, 한시에서?
아까 거기 계단 나.
나 거기 계단에 있었는데?
나 있다니까 지금.
아, 뭐 그러게. <laughs> 내가 내가 얘네 잡고 이거 너 다 주고 그냥 나가야겠다 이거.
얘네 안 보이는 거 보여. 몇 개 있는?
10개. <laughs>
나티 튕겼어. 내가 먹었다. 나티 갔나?
드래곤이 맞나? 아씨 모르겠어 여기.
아 근데 2강 먹었다. 아 이거 아니 2강 이거 세공된 무기강화서가 너무 맛있는데?
야, 이거 세공된 무기강화석이 너무 잘 나와. 나 3개 먹었어 지금.
3개라고?
나는 왜 안 나오는데?
아, 쟤네 뭐야?
난 진짜 하나 먹었어.
나 3개 먹었어.
너 다 먹어라. 근데 내가 먹을
아니 근데 나 이거 300개 모을 수 있냐?
야, 세공된 방어구만 해도 지금 10만 원인데? 강화석
야무지게 모아서 때려야 되는데. 아, 얘네도 3명 파티네. 짜증나게. 빨리 꺼졌으면. 그래, 얘들아 올라가.
야, 나틴이 어디 갔냐?
근데 세공된이 솔직히 나중 되면 존나게 많이 썼는데 이거 이렇게 안 나오네.
오박했다. 잊혀지는.
나도 강화해야 되는데. 5강이나 했다고요? 근데 아사가는?
아사가는.
이걸 5강이나 했다고? 아니, 강화 확률은 좀 많이 높아지긴 했는데.
야, 악령 죽일 수 있어?
사람?
그 몹은 죽일 수 있는데 사람은 못 죽여.
아니 그냥 300개 더 캐볼까? 나가서 할 것도 없긴 한데.
캐봐. 어차피 여기 시간 써야 되잖아 씨발. 여기 말고 어디다 쓰려고.
나틴이 갔나?
아, 너 38 찍었어.
아.
어.
경매장에서 어떻게 옮겨?